야!
스타 중 스타, 킹 중의 킹, 스타 킹!
아, 대단합니다. 예.
Come on! 대한민국 신동들은 어딜 가야 만날 수 있습니까?
바로 최고의 프로그램 이 스타킹이죠.
Come on!
예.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끼와 실력을 겸비한 신동들은 모두 스타킹을 거쳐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세 명의 그야말로 베스트 신동들을 큰 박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 오.
와.
와하. 마이클 잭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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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erous.
맞아. 그 탭댄스 그 친구잖아.
와.
와, 와.
멋있다. 어, 키타. 와, 우리 키타. 후! 키타 씨가 이관호 씨 아니에요? 야, 드럼 쳤어. 드럼 치는 조준 씨. 예.
어.
키커 뛰어.
뭔가 파워가 있었어요.
이 셋이 뭉쳤습니다. 아, 멋있다.
와.
아.
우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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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기타 신동 이강호, 드럼 치는 조윤 씨.
와. 라케노!
야. 와.
어느 때보다 더욱더 파워 넘치는 에너지로 스타킹 무대를 꽉 채워준 천재 기타리스트 이강호!
야, 이강호.
탭댄 신동 이준서!
준성.
하드록의 최연소 드러머 조윤식!
드럼, 드럼,
멋진 공연을 보여준 신동 삼총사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야. 저희 스타킹 자타공인 신동들이 한 명도 아니고 세 명이 한 자리에 모였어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보기 힘든 그림입니다. 영광이에요, 영광.
우리 박기민 씨는 어떤 감동으로 이 퍼포먼스를 보셨습니까?
야, 대한민국이 낳은 신동들이다.
이야,
정말 한층 업그레이드된 무대 퍼포먼스 정말 최고였어요.
네.
사랑해요.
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오늘 그 신동 삼총사를 위해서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대한민국 살아있는 락의 전설 백두산의 기타리스트 김동현!
예.
정말 평소보다 오늘 파마가 좀 더 심하게 네. 뭐 특별히 어떤 파마를 준비하신 겁니까?
그죠. 오늘 이제 그 스타킹의 이제 축제니까는 축제파.
뭡니까? 예. 축제 파마, 와.
축제 파마. 축제.
저희는 마리 앙뚜아네트 같은데요.
저 프랑스 분인 줄, 프랑스 귀족인 줄 알았어요.
마리 앙뚜아네트 같은.
약간 모나리자 같기도 하고요. 예, 예.
예, 뭐 그러면 이제
어, 모나리자.
예, 예.
성공했습니다. 예, 예, 예.
세 명의 신동의 무대 일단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해외 공연에서 해외 뮤지션들이 스테이지 위에서 그 내는 그 소리와 그 무대 위에 그 뭔가의 그 주파수가 지금 이 스타킹 무대 위에서도 똑같이 나왔었어요.
해외 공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이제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이 무대 위에 그 느낌 자체가
네.
네.
그 글로벌한 그 팀들의 공연과 똑같은 예, 주파수가 나왔던 거죠.
오, 퀄리티였다.